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말띠.
말띠. 음, 음, 자꾸 시월달, 시월달에서 기준에서 물어보는데 시월달까지는 말띠 분들 관재 들어오십니다.
말띠 분들 좀 어때요?
사랑과 십이자 들어오십니다. 근데 어, 제가 볼 때는 내년 기준으로 점점 뭐든 저 같은 경우는 십일월달, 십이월달에는 내년 운이 들어오거든요. 양력이 됐던 음력이 됐던 어쨌든 이 시월에 어쨌든 본인들이 어, 고비자가 되실 것 같아요. 그래도 내년에가 또 말해라고 하지 않나요? 맞죠? 아닌가요? 맞을 거예요 아마. <laughs> 어, 제가 지금 맞을 거예요. 어, 지금 정신이 없어서 그런데 맞, 맞거든요. 근데 이제 시월달만 고비만 참으시면요, 십일월, 십이월 내년 뭐 차근차근 이 엎질러진 물들이 하나하나 정리가 들어가니까 또 말띠분들이 성격이 급해요. 반대로. 어, 나는 아닌데 할 수 있겠지. 어떻게 다 똑같겠어. 소, 말도 소심한 말이 있듯이 급한 말도 있는데 그래도 시월까지만 고비를 잘 챙기셔서 어쨌든 여자 같은 경우에는 자궁을 챙기시고요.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사고수가 들어오고 시비, 싸움, 다툼이 들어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월 달까지 고비를 잘 참으셔서 양력 기준입니다. 이거는 내년 운에는 서서히 풀리는 시기 들어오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용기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